지금 보고 계신 이 아파트는 서울 강남까지 지티엑스로 이십 분, 서울역까지는 단 두 정거장이면 도착하는 입지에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억 원대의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믿기시나요? 수도권 평균 아파트 가격이 오억 원을 넘는 지금 이런 합리적인 가격대의 아파트는 점점 찾아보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릴 아파트들은 다릅니다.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자기자본금 일억 이억 원대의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실적이면서도 가치 있는 선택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고양시와 파주시에서 시세 대비 저평가된 아파트 탑텐을 소개해드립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국토교통부 실거래 기반 지티엑스나 지하철 등 교통호재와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단지들입니다. 지금은 내 집 마련을 위한 현실적이고 현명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기회 포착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세 안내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는 고양시 일산서구 위치한 태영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이 년에 입주한 육백삼십육 세대 규모의 단지로 무엇보다 일산역까지 도보 삼 분 거리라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억 천삼백만 원에 실거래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억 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전세는 이억 오천만 원부터 매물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 실거주뿐 아니라 갭투자 관점에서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단지 자체는 준공된 지 이십 년 이상 된 구축이지만 리모델링 가능성과 역세권 프리미엄, 앞으로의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구 위는 파주시 문산에 위치한 동문 굿모닝힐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에 입주한 신축단지로 총 사백구 세대 규모이며 이십사 평 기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억 실거래 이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팔백만 원 실거래 확인됩니다. 전세는 이억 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지는 문산역과 가까우며 생활교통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어 주거 환경이 깔끔하면서도 편리합니다. 즉, 매매가와 전세가 간의 격차감은 크지 않아 실거주용은 물론 갭투자 전략에서도 부담이 적은 단지라 볼 수 있습니다. 팔 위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에 위치한 한화포레나킨텍스입니다. 특히 GTX-A 노선 이용으로 향후 교통 인프라가 더욱 강화될 예정입니다. 총 칠백팔십 세대 대단지이며 이천십구 년 입주한 신축에 가까운 단지입니다. 주변에는 킨텍스, 현대백화점 있어 생활 인프라와 문화시설 모두 우수합니다. 삼십사 평 기준 최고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억으로 하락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접근 가능한 단지입니다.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로 손꼽히며 향후 재평가가 기대되는 곳이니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칠 위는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향동 호반베르디움 삼 차 아파트입니다. 향동지구는 서울 은평구와 마주하며 서울 불광역까지 차로 약 십 분, 버스로도 이십 분 이내에 진입 가능한 입지로 서울 직장인들의 출퇴근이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삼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신분당선 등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향동 호반베르디움 삼 차는 이천십구 년에 입주한 신축 아파트로 세련된 단지 설계와 깨끗한 주거환경이 장점입니다. 특히 근처에는 향동초, 중학교 예정지와 공원, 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십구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대까지 내려갔지만 이는 서울 접근성이 탁월한 지역에서 보기 드문 가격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중후반대로 갭투자자나 실수요자 모두에게 부담 없는 진입 가격대입니다. 고양시 저평가 아파트 육 위는 덕양구 성사동에 위치한 장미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오 년식 총 여섯 개 동 이백오십 세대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큰 장점은 삼 호선 원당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라는 점인데요. 서울 접근성도 매우 뛰어난 입지입니다. 이십사 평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 위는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삼성힐스테이트입니다. 서울 은평구와 맞닿아 있고 서울역까지 약 삼십 분이면 출근 가능한 실속 입지입니다. 삼십 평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억에 거래가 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세는 사억이며 서울 가까운 저평가 단지를 찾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아파트입니다. 사 위에 선정된 아파트는 파주 운정신도시의 운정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이 아파트는 GTX-A 노선 운정역과 가까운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입주한 대단지 천구백오십육 세대입니다. 삼십 평형 기준 과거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는 약 칠억 팔천이백만 원이었으나 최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실거래가는 오억 구천만 원까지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전세는 삼억대 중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 위는 파주시 목동동에 위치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이 아파트는 GTX-A 수혜가 기대되는 지역으로 파주에서도 지티엑스 역세권 중 한 곳인 운정역과 가깝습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억 칠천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실거래가는 칠억 사천삼백오십만 원 떨어졌습니다. 전세가는 약 삼억 후반선으로 전세가율이 높아 갭투자나 실거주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브랜드, 입지, 교통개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하락폭이 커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초저평가 아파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위는 일산 서구의 동문 오 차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 년식 사백이십칠 세대 단지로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초품아 단지로 학군이 우수하고 공원이 가까워 주거 환경이 쾌적합니다. 가격적으로는 삼십이 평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억 이백만 원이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거래는 삼억 초반대로 이억 가까이 하락한 상태이며 전세가는 이억 오천 정도로 갭이 작아 실거주 및 갭투자 모두 가능한 조건입니다. 입지 대비 가격이 낮아 현 시점에서 초저평가되었다고 평가됩니다. 일 위 아파트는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도래울파크뷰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 입주, 총 천삼백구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십 평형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억 사천만 원이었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억 팔천만 원이었고 앞으로도 상승 여력 충분해 보입니다. GTX-A 노선 이용하실 수 있고 신도시 대비 실거래가 대비 낙폭이 적고 향후 지티엑스 호재까지 겹쳐 초저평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고양시와 파주시 GTX-A 노선은 강남까지 이십 분 내외 서울 주요 업무지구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예정입니다. 운정, 문산, 금촌 등 주요 거점에 신도시급 주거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서울까지 지하철, 버스, 자가용 모두 일 시간 내 출퇴근 가능한 입지입니다. 지금까지 고양시와 파주시의 저평가 아파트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락장이 길어지며 모두가 조심스러운 시기지만 이럴 때일수록 눈을 넓히고 기회를 먼저 보는 분들이 결국 웃게 됩니다. 실거주든 투자든 입지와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객관적으로 분석한 정보는 결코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그리고 현명한 투자에 오늘 영상이 작은 도움이 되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 공부하며 현명한 선택 이어가시죠. 지금까지 재테크 써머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